소니 ZV-원 시리즈 비교 영상입니다. 제트브이 일 에프와 제트브이 일 엠이를 통해 브이로그 최강자를 가려봅니다. 오 위입니다. 소니 ZV-1F 화이트와 블루투스 슈팅그립 삼각대의 완벽한 조합. 브이로그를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팔십육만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소니 ZV-일 엠이 브이로그 카메라. 지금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무선 그립, 메모리, 가방, 액정 필름, 포켓용까지 완벽 구성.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으로 브이로그를 더욱 즐겁게 시작해보세요. 칠 퍼센트 할인 혜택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소니 ZV-1F 블랙 카메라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간편한 휴대성과 뛰어난 성능으로 일상과 여행을 특별하게 담아보세요. 지금 바로 삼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소니 ZV-일 엠이 화이트. 당신의 브이로그를 빛낼 완벽한 동반자. Eye AF, 크리에이티브 룩, 스위블 엘시디로 더욱 멋진 영상 제작을 시작하세요. 지금 바로 정품 대리점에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RUN기술 하이엔드 미니 디지털 카메라 블랙. 놀라운 사십삼 퍼센트 할인. 육십사 G 메모리 카드와 함께 소니 제트브이원급 성능을 경험하세요. 지금.